안녕하세요, 넹찌입니다. 모든 도적 유저들이 바래왔던 개선이 이번에 드디어 들어왔는데요. 바로 베놈버스트의 스킬 변경과 레투다의 디버프 삭제입니다. 게다가 여기에 링 익스체인지라는 새로운 스킬과 함께 몇몇 직업의 개선 및 민생 최종대까지 들어왔는데요. 과연 섀도어는 이번 패치를 받고서 어떻게 되었을지, 또 앞으로에 대해서도 간단히 얘기해보도록 하죠. 먼저 구구절절한 설명과 함께 액티브로도 사용해야 했었던 베놈버스트가 이번에 패시브로 변경되었습니다. 패시브라는 것도 놀라운데 베놈버스트의 딜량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던 게 저는 더 충격이었는데요. 이전에는 0.1%도 안되었던 희대의 개쓰레기였던 스킬이 이제는 2% 정도대의 점유율이 나올 정도로 생각보다 딜량이 꽤 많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무려 패시브로 말이죠. 따로 신경 쓸 필요가 없어 보스전에서 편하고 발동이나 적용면에서도 야무지게 적용되어 편의성 면에서나 딜적인 면에서나 보스에서 꽤 만족하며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베놈버스트가 바뀌어서 좋은 점이 있는데 바로 사냥입니다. 사냥에서도 바뀐 베놈버스트의 딜이 그 역할을 제대로 발휘해주는데 들어가는 딜이 꽤나 강력하여 일반 몹을 처리할 때도 상당히 유용합니다. 게다가 무엇보다 섀도우의 메익에도 베놈버스트가 묻는다는 거. 메익은 아마 전 직업을 통틀어봐도 사출기 중 개수가 많고 넓게 퍼지는 확장성 면에서는 상위 티어에 있는 스킬인데, 이런 메익에까지 베놈버스트가 묻다보니 메익을 통해 제자리 사냥을 하셨던 분이라면 사냥이 훨씬 더 편해졌을 겁니다. 뭐 베놈버스트가 도적 공용 스킬이다 보니 사냥에서 좋은 점을 느낀 유저들이 꽤나 있을 것 같네요. 참고로 개편 전 베놈버스트로도 사냥을 해볼 생각은 있었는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좁아터진 범위와 너무 구린 딜량, 그리고 쿨 타임 때문에 너무 느린 전이 속도로 뭐 그냥 바로 갖다 버렸는데 이렇게 괜찮게 바뀐 베놈버스트가 정말 신기하네요. 이게 또 어찌 보면 억울하기도 한 게 베놈버스트가 쓰레기 스킬로 자리한 지 몇 년이 지나고 또 몇 번의 밸패나 리마스터에서도 바뀔 기미가 없어 사람들은 베놈버스트가 개선될 거란 것에 대해 거의 포기한 상태였고, 코잼을 까다가 베놈버스트가 나와도 갈아버리는 게 도적들의 일상이었죠. 그래서 아마 몇몇 도적 유저들은 베놈버스트를 마스터하지도 않은 채 지내고 있던 사람도 상당히 많았을 겁니다. 저 또한, 물론 저는 혹시 몰라 마스터 해놓긴 했습니다만 사람들에게 코강을 알려줄 때도 베놈버스트를 올리란 말은 차마 하지 못했죠. 이전에 베놈버스트가 패시브도 딱히 도움될 게 없었던 터라 오히려 쓸만한 미스틱 도어를 올리는 게 더 나았을 정도이니 다시 생각해봐도 도적 직업만 5차 스킬 하나 갖다 버린 상황이 레알로다가 개 억울하지만 그래도 이제라도 이렇게 바꿔준 게 어딥니까? 그동안 맘고생 많으셨던, 그리고 목소리 많이 내주셨던 도적 유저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레투다인데요. 레투다는 뭐 간단합니다. 사용시 회피율 감소 및 피격댐 증가 효과 같은 디버프가 싹 다 삭제되었는데 진짜 그렇게 외치고 말하던 걸 왜 이제야 들어줬나 싶지만 지난번처럼 최종댐을 깎지 않는 것만 해도 이제는 감사할 따름이죠. 조련 다 됐쥬? 레투다는 모든 보스에서 체감이 들었지만 특히나 상위 보스에선 익수나 칼로스, 그리고 하위 보스에선 가엔슬과 루시드, 둔켈에서 그 체감이 좀 컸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죽는 게 당연한 거라 생각했던 곳에서 아니 이걸 살아? 라고 느꼈던 부분이 꽤 많았었는데 특히나 익수에서 극딜 쓸 때 패턴이 겹치거나 칼라스 눈깔 레이저 부분에서 평범하게 살아있다 보니 지금껏 나는 무슨 플레이를 했던 건가 하는 허탈함이 좀 느껴졌습니다. 뭐 아무튼 레투다도 정상화되어서 정말 다행이네요. 레투다 또한 지금까지 수많은 밸패나 챌린지 줄세우기에서 허수아비 딜과 실전딜 사이에서의 난이도, 그리고 레투다의 디버프를 포함한 상태에서의 밸패 진행 등 상당히 억울한 상황이 많았고, 또 최근에 레투다를 개선해주긴 했으나 demerit는 여전히 붙어있으면서 레투다에 있던 최종댐을 줄여버려 도적 유저들의 상당한 공분을 샀었는데 이번엔 그런 줄다리기 없이 이렇게 시원하게 demerit를 삭제해주니 속이 다 시원합니다. 베놈버스트나 레투다나 이제 공용 스킬 부분에서의 개선은 거의 다 해준 부분이니 앞으로는 개개인의 직업 개선에 더 신경 쓰면 될 것 같네요. 이번에 링 익스체인지라는 새로운 스킬로 숨돌리기 없이 바로 CD ring을 교체할 수 있게 되었는데 덕분에 사장되었던 웨폰 버프링을 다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숨 돌릴 필요 없고 엠버 스킬처럼 스킬 사용이 매끄럽다 보니 1회 웨폰 스위칭 플레이는 이제는 필수인 것 같은데요. 다만 교체 후 시드 링에 10초의 쿨이 생기다 보니 적응하는 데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섀도우는 특히나 좀 아쉬웠던 게 암살이 나가는 도중에 교체가 안된다는 점인데요. 아무래도 암살에 delay가 있기도 하고 암살뿐만 아니라 make도 눌러줘야 하기 때문에 암매 중간에 교체가 쉽지 않았는데 그래서 공격을 한 번 쉬고 시드 링을 교체해야 된다는 게 좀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렌을 키워보지 않았다면야 그냥 넘겼겠다만 렌은 공격을 잠깐 끊고 시드 링 교체 후 다시 공격하는 게 상당히 유연하다 보니 더욱 아쉽게 느껴졌네요. 주력기에 대한 delay 및 키 씹힘이 있는 몇몇 직업은 개선이 좀 필요할 듯 합니다. 솔직히 이번에 렌이 나오고 최초의 대적자가 나오면서 메이플 운영진들의 방향성이 어느정도 제시된 것 같은데 렌과 같이 주력기의 delay 부분을 감소시켜주고 거의 모든 직업마다 무적기와 상태 이상 면역을 주면서 패턴의 회피나 파괴에 수월하게 해주고 최대한 억가에 대한 부분을 방지해줄 생각으로 최근 여러 개선들에 이어서 이번에 신직업과 신규 보스를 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즉 직업 보스 핑계 그만대고 실력으로 승부하라 이거죠. 여기서 앞으로 밸패를 받을 섀도우가 어찌 될지 좀 두려운데 과연 암살의 1타와 2타의 다른 delay는 어떨지, 암매암이라는 캔슬 구조를 유지할지 이번 밸패로 섀도우의 미래가 크게 정해질 것 같네요. 뭐 이에 대해선 나중에 영상으로 자세히 다루도록 하고, 어찌됐든 이번에 뜬금없이 시드 링 스위칭까지 나오면서 보스 운용에 대한 변화와 약간의 딜 상승이 일어났는데 그래서 결과가 어떻냐?
익스후의 경우 19분 정도 걸렸던 게 17분대로 바뀌며 대략 2분 정도 단축될 정도로 베놈버스트와 링 익스체인지의 효과가 있었던 것 같고, 베놈버스트는 신경 쓸 거 없고 딜 점유율이 나쁘지 않아서 만족. 레투다는 패치 이후 이게 안 주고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여 어색함. 민생 최종뎀은 이번에 0%로 패싱 당한 거는 상당히 아쉽다. 뭐 이 정도로 결론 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번에 섀도우가 민생 최종뎀을 못 받았는데 베놈버스트 때문에 그렇냐 하면 2% 받은 나로가 있고, 상위 티어 직업이라 그렇냐 하면 3% 받은 카데나가 있고, 그럼 하자 받은 직업이 많이 받았냐 하면 0% 받은 나오가 있고, 이거 너무 기준이 중구난방이라 이에 대해선 제대로 말은 못할 것 같고, 대신 희망회로를 좀 가져보자면 이번 9월에 곧 벨페를 받을 직업이 민생 최종뎀을 패싱당하거나 적게 받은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건 다음 벨페나 개선 때 보면 각 나오겠죠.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섀도우에게 필요한 개선점들을 미리 언급해보자면, 암살 1타와 2타 공격 범위 다른 거 일치시키기, 절개처럼 스택 3개 미리 쌓아야 하고 보스 건등일 땐 사용도 못하는 반쪽짜리 무적 말고 즉발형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무적기 추가, 보스에선 죽어도 절개 스택 유지되도록 변경, 그리고 절개를 command화로 보스 절개, 사냥 절개 나눠주기. 렌 예인 보니까 바로 5도로 변경하기 쉽게 바꿔주던데 진짜 이건 참 너무 앞뒤다. 베옷에 시퀀스 등록 가능하게 변경, 캐릭 위치에 재소환 기능 추가, 죽어도 유지되도록 개선하기. 이게 딱 칼리의 데스블로썸인데 왜 비슷한 설치기를 가지고 있는 섀도우 또한 안 해주는 건지 진짜 모르겠네요. 뭐 제가 섀도우를 키우면서 진짜 고쳐줘야겠다 싶고 다른 직업에 있거나 개선받았던 것들만 가져와 봤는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또 다른 개선점이 있다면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뭐 저는 이 정도는 충분히 해줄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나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며, 이번 민송최종뎀에 대한 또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새로운 영상 바로 보고 싶다면 알림 설정까지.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죠. 끝!